라온시큐어도 주봉으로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으로 보면은 우선은 세력 자금들의 비율이 한 30%, 주봉에서 30% 이상만 되고 한 두 달 이상만 좀 이렇게 들어와 있다라고 한다면 좀 상당히 괜찮다라고 봐도 됩니다. 예. 그리고 개인 자금의 비율도 이렇게 쫙 줄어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. 예. 최근 들어서 이제 매수도 큰 자금들 매수도 다시 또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이죠. 예. 그래서 일봉으로 보면요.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개인 자금의 비율이 쫙 줄어들고 큰 자금들이 이제 막 치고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단계에 있는데, 보통 이제 이 초록 색깔 막대기가 하루 이렇게 하나, 빨간색 사이에 하나씩 들어가는 어떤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때, 이 차트 살펴보시면은 요런 종목이 조금 좀 많이 갑니다. 이런 종목들이. 이것이 이제 바로 가느냐 아니면은 좀 한 달 정도 더 있다 가느냐 그런 문제가 있는데, 보통 이런 DE지표에서 이렇게 초록 색깔, DE지표의 초록 색깔, 빨간색 사이에 초록 색깔 하나, 하나, 두 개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굉장히 조금 공을 들여서 컨트롤을 한다라는, 개인 자금을 좀 많이 털어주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더더욱이나 이 저점과 고점을 계속 상승해 올라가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그런 지점에 있는 종목이죠. 그래서 LSF로도 한번 좀 살펴보면요. LSF로도 살펴보면은 우선은 보시면 우선은 이 전체적으로 이제 빨간 색깔이 이어진다. 빨간 색깔, 속이 빨간 색깔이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들, 그리고 이 매도의 전 고점을 또 뚫고 올라갔다. 그리고 이 매도, 큰 자금들 매도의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이런 모습들. 이거는 좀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에 있는 것입니다.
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6월부터 지금 약 한 5개월간 지금 쭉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예, 이 CD 지표 같은 경우는 가장 저점부터 최저점부터 좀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우선은 여기서 이제 그 가장 또 많은 매물이 몰려 있긴 한데, 예, 여기에 근데 위에가 또 매물이 굉장히 많기, 매물벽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, 예, 위에가 매물벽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, 사실 이렇게 매물벽이 하나만 있으면은, 이렇게 두껍게 하나만 있으면은, 아, 이거 한 번에 뚫고 쫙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지금 이 매물벽이 1차, 2차로 있는 상황에서는 사실 큰 자금들이 매수 물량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1차 뚫고 2차에서 분명히 좀 막히게 되겠죠. 예. 그래서 만약에 이걸 매수를 잡는다면은 호밀리 차트에서 이게 지금 속이 빨간색으로 나타난다는 것들, 큰 자금들이 매수의 비율을 줄이면서 좀 빠지고 있는데, 다시 이런 소기차 빨간색이 나타나는 어떤 그런 지점, DE 지표에서는 빨간색이 좀 더 커지는, 연속적으로 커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났을 때 그때 매수를 잡고 나서, 예, 만약에 이게 슈팅 난다 라고 한다면은 여기서는 좀 팔아줘야겠죠, 무조건. 예. 근데 우선은 지금 전저점과 고점을 이제 다 높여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. 예. 여기서 요 고점도 좀 뚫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그때가 이제 본격적인 좀 상승 신호가 될 수 있겠죠. 예. 이거는 계속 뭔가 조금 개인 자금 좀 털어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많이 보이기 때문에, 예, 이건 좀 주목해 볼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.